그날까지 건강하게 해주시고 이 음식 먹고 또 한번 정성과 감사로 항상 소망으로 작은 일에도 감사로 살고 그 축복이 큰 축복 그릇 되어 저희가 모든 것을 다 받을 수 있는 가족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해주시옵소서. 감사드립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.
아멘.
잘 먹겠습니다.
그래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고마워요.
기다릴 수 없어.
우리 손주도 다 건강하고 이제 승환이가 벌써 고등학생 되지? 할머니가 이 얘기 안 해도 잘 알아서, 알아서 잘 하겠죠?
오빠 잘해.
어, 그래. 열심히들 하고 건강하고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네. 키도 많이 크고.
네.
어, 그렇게 해.
네.
어, 이리 와 이제.
오, 오.
앉아봐.
야, 순서대로 해야지, 순서대로. 나이 순서대로.
그래, 승환이 오빠부터 받아야지.
이제 오빠가 존전하니까 그냥.
야.
이야.
야, 고개를 숙여야 될 거 아니야.
좋아요.
그럼 애들처럼.
감사합니다.
꾸벅.
우리 수호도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.
우리 우스운가 보다 엄청 크게 한다.
우리 수호가 많이 컸다니까.
대표로 형이 한마디 해.
어? 아빠는 촬영 중이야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어, 그래 그래. 니들도 새해 복 많이 받고.
네.
올해 승환이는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잖아.
네.
어.
네 목표를 진로를 네가 잘 생각하고.
고등학교 올라가면. 이제 고등학교 올라가면 깝깝해질 거다.
무슨 소리야? 그 말에 열심히 하면 결과.
공부 열심히 하고 삼 년간 열심히 하면 인생이 바뀌니까 삼 년만 꾹 참고 열심히 해. 알았지?
승환이는 삼 년 동안 열심히 하면 네 인생이 바꿔지는 거야.
어. 나머지 초등학생들은 잘 놀고. <laughs> 그래.
나도 놀고 싶어.
그래.
놀아.
어, 놀 수 있을 때 놀아. 그래야.
빨리 이제 오빠 계좌이체.
응, 이거 쏘.
이게 이게 뭐야? 엄마, 이거 뭐야?
어?
프린트했어?
아.
진짜 웃겨.
어,
승환이.
감사합니다.
어.
우리 애들은 그냥 연차야.
수호. 수호야. 아니다. 수아.
수호가
감사합니다.
우인이.
우인이.
감사합니다.
우인이.
감사합니다.
고프로 촬영. 촬영.
고프로 정지. 정지. 고프로 정지.
안녕.
고프로 정지. <laughs> 고프로 정지. 고프로 정지. 니들 뭐 하는 거야?
위에 앉아. 밥조 위에 앉아.
응. 나무가 살아났다.
좋을 텐데.
가지 다시 복구 시켜줄게. 가지 다시 복구 시켜줄게. 가지 다시 복구 시켜줄게. 가지.
가지 내놔. 가지. 가지. 가지 됐다.
나. 아. 어, 이 열매 맛있겠고 내가 잘 먹어줄게.
어, 원.
우리 수호 준비 다 돼서 이러고 있네. 한 삼십 분째 이러고 있는 것 같은데.
잠시 후 인천대교 톨게이트입니다. 통행요금은 오천오백 원입니다.
통행료 영 원이 정상 지불되었습니다.
음. 진저비어가 되게 나는 맛있더라고. 이거 맛있어? 이건 망고, 이거는
딸기는 몇 개 한정해야 되겠다.
수아가 원하는 게 이거였어?
아니.
너는 위에가 침대고 밑에가 노는 데 아니었어?
벙커 침대, 벙커 침대.
벙커 침대?
스티커야.
아, 스티커.
스티커.
포, <laughs> 포켓몬빵 이렇게 많이 먹었어?
네. 응.
어, 몇 개나 먹은 거야?
어, 이불 짱.
쏘리.
이 언니야.
어? 몇 개나 먹은 거야?
아, 이불 짱 귀엽다. 몰라요.
몰라?
백 개는 끊어갔다. 얘 내 백조가 자, 내가 등장했다.
뭐야? 어? 저기서 놀아.
Hello, 내가 등장했다우. 안녕. 나야.
촬영 방해꾼.
아니야, 나도 촬영 들어갈 거야.
네.
하나, 둘, 셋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감사합니다. 김호년 새해도 건강하세요.
건강하세요. 건강하세요. 사랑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, 고맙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이고.
예쁘다, 니네.
아이고.
세배돈 받아야지.
할머니가 셋.
나이 순으로, 나이 순으로. 나이 순 제일 연장자부터.
예울이부터 와. 예울이부터 와.
줄 서, 줄 서, 얘들아.
줄 서.
줄 서.
줄 서.
줄
아니야, 라율이가
나,
라율이가
나이 순으로.
아니야, 찬우야. 찬우 나이 순서대로잖아. 네가 소형 뒤로 가야지. 평화를 땡길 게 아니라.
나유리? 어, 귀요미.
너는 나이 순으로 형아 뒤에야, 알았어?
아, 좋아요.
야, 좋겠다.
그래요.
두 손으로. 찬우야.
어, 우리 건율이야?
어, 이거 뭐야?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, 귀여워.
이게 집에 가서.
어, 이거 보여야지.
주워. 아유, 고맙습니다.
아니, 얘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어머나, 얘들아 건강 새해 복 많이 받아, 얘들아.
아, 이제는 잘한다.
이렇게 이렇게 와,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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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면 되잖아.
자, 자,
이렇게 와. 저, 저 이모. 저, 저 끝에 이모부터 와. 한 명씩 와. 어.
자, 예울이부터, 예울이부터 와.
한 명씩 와.
수호 잠깐 기다려.
어, 나이 순대로.
자, 여기서 우리 예율이 새해 복 많이 받아. 예율이 새해 복 많이 받아.
이야, 이거 줄 서서.
진짜 초등학교 오 학년.
야, 이거는 완전히.
야, 이거 완전 뭐야.
좋겠다.
어?
새해 복 많이 받아, 딸.
아빠 패스.
지금처럼 항상 명랑하게.
감사합니다.
건강하자. 우리 나율이 어디 갔지? 여기 있다.
국민학교 같아.
수호도 우리 수호도 새해 복 많이 받아.
이야, 이거 뭐 봉투 몇 개야?
이야,
어?
우리 수호도 어, 초등학교 이 학년 거 축하해.
어? 봉, 봉, 봉투가 몇 개야?
축하해, 아들.
봉투가 몇 개야?
축하해.
건이야, 새해 복 많이 받아.
새해 복 많이 받아.
자.
간일이 새해 복 많이 받아요.
쟤는 완전히 수고하러 왔어.
지호 생일 새해 복 많이 받아.
야, 엄마 줘. 엄마 줘 이제. 찬우야. 어, 엄마 줘 이제. 어, 엄마 줘. 엄마 줘. 안, 안 섞이게. 아까 이름 적혀 있나?
네.
예울아, 예울이 어디 갔어?
어,
입학 축하한다.
입학 축하해.
상 안 받아봤어?
감사 배꼽 인사해, 배꼽 인사. 감사합니다.
뭔가 어색한데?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건강하세요. 우리 형부도 있어요.
어, 미리야, 네가 좀 받을래?
미리야.
돼, 안 돼?
이거는 형부.
어. 어, thank you, thank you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음,
야, 여기 언니들.
<laughs> 나란히 앉으니까 뭐 유치원이다, 유치원. 응. 어호, 호. 막창이야?
곱창.
곱창.
아니 아니.
막창 고소한 맛으로 먹는 건데.
근데 저쪽에 불이 꺼졌어. 불이 없어?
아, 끄고 왔어.
맛있어. 맵지도 않아.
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.